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의 이재석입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의 강력한 무기는 무엇일까요? 잘생긴 외모, 좋은 학벌? 사실 이 모든 것도 강인한 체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러한 강한 체력을 만들어주는 운동이야말로 현대사회에서 우리를 살아남게 하는 무기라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십니까? 설마 숨쉬기 운동이라고 답하시는 분은 없겠죠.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예전에 대학 입시에서 수석을 한 친구가 공부를 잘하는 비결로 수불석권을 꼽았는데요. 도대체 이 수불석권에 어떤 뜻이 담겨 있기에 그런 걸까요? 오늘의 한자 수불석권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는 손을 말합니다. 고문자를 보면 숫자는 사람 손의 형상을 본떴는데요. 윗부분은 5개의 손가락을, 아랫부분은 팔뚝을 그린 것입니다. 아래 하자와 결합된 수하는 손 아래를 말하는데 부하를 의미하기도 하죠. 불은 못못하지 않다는 뜻의 부정부사이죠. 불역지론이란 말이 있습니다. 바꿀 수 없는 바른 이론을 뜻합니다. 바꿀력, 구조조사 지, 논할 논자를 씁니다.
석은 풀다, 놓다는 뜻입니다. 동의어 놓을 방자와 결합된 석방은 구속했던 사람을 풀어주는 일을 가리키고, 역시 동의어인 풀해자와 결합된 해석은 어떤 내용을 이해하고 설명하다는 뜻입니다. 권은 책을 말합니다. 책의 첫째 권을 머리 숫자를 써서 권수라 하고, 책의 맨 끝이나 마지막 권을 끝말자를 써서 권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 수불석권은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다는 뜻으로 시간을 아껴서 열심히 공부하거나 책을 읽는데 푹 빠진 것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이 고사는 정사 삼국지 여몽전에 나옵니다. 삼국지는 진나라의 학자 진수가 편찬한 정통 역사서, 즉 정사이지요. 사마천의 사기, 반고의 한서, 범엽의 후한서와 함께 네 가지 정사라는 의미로 사사로 불립니다. 삼국지는 명대 초기의 인물 나관중이 지은 장편소설 삼국지 연의와는 다르니 잘 구별해야겠죠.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때는 중국의 삼국시대. 후한이 멸망한 뒤에 중국은 조조의 위나라와 손권의 오나라, 유비의 촉한 등 세 나라가 정립한 상태가 되었는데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오나라에서 발생한 실화입니다. 당시 손권의 오나라에는 여몽이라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여몽은 집안이 가난하여 공부를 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훗날 전쟁에 참가한 그는 날쌔고 용감하여 항상 전공을 세웠지만 학식이 부족하여 전투 경험을 제대로 기록할 수가 없는 것이 늘 괴로웠지요. 어느 날 오나라에 죽은 손권이 여몽에게 말했습니다. 그대는 지금 대장의 신분이라 권력을 갖고 군대 일을 처리하고 있으니 더욱 열심히 책들을 읽어서 자신의 재간을 늘려야 할 것이오.
그렇지만 여몽은 공부가 어렵다는 이유로 거절의 말을 하였는데요. 군대 일이 너무 많고 복잡한 데다가 제가 직접 관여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을 내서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손권이 말했습니다. 장군의 일이 어디 나처럼 많겠소. 학문을 연구하라는 게 아니라 다만 장군이 옛 책들을 일독하고 그 속에서 계발을 얻으라는 것일 뿐이오. 여몽이 물었습니다. 근데 저는 어떤 책들을 읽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손권은 이 말을 듣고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장군은 먼저 손자나 육도 등의 병법서를 읽고 그 다음에 춘추좌시전이나 사기 등의 역사서를 읽는 것이 좋겠소. 이 책들은 훗날 군사를 이끌고 전쟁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오. 잠시 있다가 손권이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시간은 자신이 내야 하는 것이오. 옛날에 광무제께서는 행군을 하고 전투를 하는 긴박한 때에도 손에는 언제나 책을 들고서 놓지 않았다오. 장군처럼 젊은 사람들은 반드시 자신을 독려하여 많은 책들을 읽어야 할 것이오. 여몽은 손권의 말을 듣고 난 후 깨달은 바가 있어 열심히 책을 읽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에 노숙이 여몽을 찾아가 대화를 나누다가 박식해진 여몽을 보고 깜짝 놀라 언제 그렇게 많은 책을 읽었는지 물었습니다. 여몽이 대답했습니다. 선비가 만나서 헤어졌다가 사흘이 지난 뒤에 다시 만날 때는 눈을 비비고 다시 볼 정도로 달라져야만 할 것이오. 괄목상대라는 성어도 여기서 나온 것이죠. 괄목상대는 눈을 비비고 서로 대한다는 뜻인데요. 다른 사람의 학식이나 업적이 크게 진보한 것을 이르는 말입니다. 비빌 괄, 눈목, 서로상, 대할 대자를 씁니다. 바로 이 괄목상대의 이유가 손에서 책을 놓을 틈이 없이 열심히 글을 읽어 학문을 닦은 수불석권에서 나온 것이지요. 우리나라 직장인들의 평균 독서량이 한 달에 한 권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손에서 책을 떼지 않고 책을 읽는 수불석권의 자세가 정말 필요한 요즘입니다.
고전에 있는 옛 성현의 말씀이 오늘날에도 생생하게 그 가치를 발하고 있는 명심보감. 오늘 이 시간 옛 성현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순명편 세 번째 글 보겠습니다. 경행록은 화 불가행면이요 복 불가재구니라. 경행록에 이런 말이 있다. 화는 요행으로 면할 수 없고 복은 다시 찾을 수 없다. 경행록은 중국 송나라 때 간행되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전하지 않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해설 살펴보겠습니다. 경행록은 경행록에 이런 말이 있다. 화 불가행면, 화는 요행으로 면할 수 없고, 즉 이미 닥친 재앙은 어떻게 요행으로 벗어날 수 없으니 화가 닥치기 전에 미리 대비를 철저히 하라는 뜻입니다. 화는 글자 그대로 화 또는 재앙을 말합니다. 불은 뭐뭇하지 않다는 뜻의 부정부사이고요. 가는 뭐뭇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초간본에는 뒤에 써있자가 붙어 있어서 의미가 보다 명료한데요. 그래서 불가는 옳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뭐뭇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행은 요행이라는 뜻의 부사로 사용됐습니다. 요행은 요행 요자를 쓰는데 요행이란 말은 뜻밖의 운수가 좋음을 이릅니다. 면은 면하다, 벗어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행면이란 말은 요행이 벗어나다는 뜻인데요. 이를 말이을 이자와 얻을 득자를 넣어서 행위득면이라고도 합니다. 복 불가재구, 복은 다시 찾을 수 없다. 즉 복은 찾아오기도 쉽지 않거니와 찾아온 복을 놓치면 다시는 찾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즉 노력하면서 기다리다가 복이 이르면 반드시 놓치지 말라는 뜻이지요. 복은 글자 그대로 복을 말합니다. 재는 다시라는 뜻의 부사인데요. 다시 생각하는 것을 생각할 고자를 써서 재고라 하고, 다시 일어나는 것을 일어날 기자를 써서 재기라고 합니다. 구는 구하다, 찾다는 뜻입니다.
악한 자에게 벌을 내리고 선한 자가 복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이치겠죠. 이번 말씀 가슴속에 새기면서 다 함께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경행록운 화 불가행면이요 복 불가재군이라. 경행록에 이런 말이 있다. 화는 요행으로 면할 수 없고 복은 다시 찾을 수 없다. 하늘의 명에 따라 자신의 본분을 지키고 분수에 넘치는 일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는 순명편 다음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의 풍송 등왕각이요 운퇴 뇌괴 천복비라. 때가 이르니 바람이 등왕각으로 보내주었고 운수가 물러가니 벼락이 천복비를 내리쳤도다. 이 문장은 증광현문이란 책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성격도 명심보감처럼 기존의 좋은 글들을 모아놓은 것이라 원래 출처는 알기 어려우며 다만 세상에서 속담으로 전래되어 내려오는 말로 판단됩니다. 어떤 깊은 뜻이 있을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실의 풍송 등왕각. 때가 이르니 바람이 등왕각으로 보내주었고, 시는 때인데 본문에서는 시운을 가리킵니다. 레는 오다, 이르다는 뜻입니다. 반의어는 가다는 뜻의 왕이죠. 풍은 바람을 말합니다. 운종용 풍종호란 말이 있는데요. 용 가는데 구름 가고 범 가는데 바람 간다는 뜻으로 뜻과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서로 쫓는다는 말입니다. 구름은 조출종, 용용, 범호자를 씁니다. 송은 보내다는 뜻으로 반의어는 맞이하다는 뜻의 영자입니다. 그래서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다는 말을 송구영신이라고 하죠. 물솟을 등자, 임금왕자, 누각각자의 등왕각은 중국 강서성 남창시에 지어진 누각입니다. 호남성 악양에 있는 악양루, 호북성 무한에 있는 황학루와 함께 중국 강남 3대 누각의 하나로 불리는 중국이 자랑하는 건축물이죠.
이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내려오는 전설을 알아야 하는데요. 당나라 때 연백서란 사람이 지금의 남창시인 홍주의 목이 되어 등왕각에서 많은 관리들을 초대해 연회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대회 하루 전날 동정호가에 사는 왕발이란 소년이 꿈을 꾸었는데 신인이 나타나 빨리 남창에 가서 글을 지으라고 하였습니다. 남창까지는 700리나 되는 먼 거리여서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지만 왕발이 배에 오르자마자 순풍이 불어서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왕발은 변려문으로 등왕각서라는 천고의 명문을 지어 세상에 이름을 떨치게 되었죠. 역사에서는 왕발이 아버지를 뵈러 이곳을 지나다가 등왕각서를 지었다고 합니다. 운퇴뇌갱 천복비, 운수가 물러가니 벼락이 천복비를 내리쳤도다. 운은 운수를 말하는데 앞에 나온 시와 함께 시운이라는 뜻입니다. 퇴는 물러나다는 뜻으로 반의어는 나아갈 진짜입니다. 뇌는 천둥, 우레를 말하죠. 괭은 천둥 소리를 뜻하는데 본문에서는 동사로 사용되어 벼락이 치다로 해석하였습니다. 뇌괭은 천둥 소리가 크게 울리다, 벼락이 떨어지다는 뜻입니다. 천복비는 비 이름인데요. 강서성 파양현의 천복사라는 절에 있었습니다. 초략본에는 천거할 천자가 천할 천자로 잘못 기록되어 있는데 원래 명칭대로 바로 잡았습니다. 천복은 신에게 제사를 지내 복을 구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도 전설이 있습니다. 천복비는 이북해라는 사람의 글을 명필 구양순이 쓴 비석인데요. 당시에 어떤 사람이 자기 집 문객 중에 가난한 사람을 도우려고 천복비의 탁본을 구해오면 후한 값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문객은 희망에 부풀어 수천리 길을 걸어서 어렵사리 천복사에 도착했는데요. 공교롭게도 그 전날 벼락에 맞아 천복비가 깨져 있었습니다. 운이 나빠 헛고생만 하였던 것이지요. 자, 그럼 이 말씀 함께 따라 읽어보실까요? 실의 풍송 등왕각이요, 운퇴 뇌갱 천복비라.
때가 이르니 바람이 등왕각으로 보내주었고 운수가 물러나니 벼락이 천복비를 내리쳤도다. 살다 보면 왕발처럼 뜻하지 않게 복이 굴러 들어오는 경우도 있으며 가난한 문객처럼 애를 쓰고 구하려 했지만 실패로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때를 잘 만나야 한다는 말을 하는데요. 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며 신명심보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문의 본색을 시원하게 밝혀드리는 한문 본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월드컵 결승인데 어느 팀이 이길까? 글쎄, 두 팀이 막상막하로 워낙 잘하니 예측하기 힘든걸? 운동 경기를 할 때 자주 들을 수 있는 대화인데요. 여기서 막상막하는 위도 없고 아래도 없다는 뜻으로 우열을 가리기 어려움을 뜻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이 막상막하의 막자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골문이나 금문 등 고문자를 보면 막자는 가운데에 해를 나타내는 일자 하나와 위아래로 풀초자 4개가 합쳐진 회의자인데요. 해가 초목 속으로 떨어지는 것을 본떠 해가 떨어지는 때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본래의 의미는 저녁이 되는 것이지요. 해가 지다라는 뜻에서 없다는 뜻의 부정부사로 의미가 확대되었는데요. 예를 들면 변화막측이란 말이 있죠. 끊임없이 변해서 다 헤아릴 수 없다는 뜻인데요. 여기서 막자가 부정부사로 사용된 것입니다. 이 말은 다른 부정부사 아니불자를 써서 변화불측이라고도 하는데요. 변할 변, 될 화, 헤아릴 측자를 씁니다.
또 막역하다라는 말에서 막역은 거스를 역자를 쓰는데요. 즉 거스름이 없다는 뜻으로 뜻이 잘 맞아 허물없이 친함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런 친구를 구조조사 지 버두자를 써서 막역지우라고 하고, 그런 사이를 사이간자를 써서 막역지간이라고 합니다. 막자는 또 금지를 나타내는 부사로 사용되어 뭐뭐하지 말라는 뜻을 갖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관공서 같은 데 가면 한인 막입이라는 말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한가할 한자 사람인자의 한인은 한가하고 일이 없는 사람을 가리키는데 여기서는 관계없는 사람, 잡상인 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관계자외 출입금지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막자 대신에 역시 금지를 뜻하는 말물자를 써서 한인 무립이라고도 합니다. 드립자를 쓰죠. 이 막자에서 저녁을 뜻하는 모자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여기에 대한 것은 다음에 밝혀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막자의 본색을 밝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없을 막 강할 강자를 쓰는 막강 한문 본색, 다음 시간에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한문에 관해 궁금한 점이 생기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 한문문답 코너에 질문 주시면 시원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질문이 올라왔을까요? 저는 삼계탕을 참 좋아하는데 삼계탕은 겨울보다는 복날에 먹어야 제맛이더라고요. 근데 복날 말고 삼복이란 말도 쓰던데 삼복은 무엇이고 복날은 무엇인가요? 네, 한여름철 가장 더울 때를 삼복더위라 하죠. 또 복날에는 삼계탕집과 보신탕집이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석삼자 엎드릴 복자의 삼복은 세 개의 복날을 의미합니다. 복날은 한자어로 복일이라고 하는데요. 왜 복이라고 하였을까요? 복은 음기가 장차 일어나려고 하는데 남아있는 양기에 눌려서 음기가 아직 올라오지 못하고 엎드려 있기 때문에 붙여진 말입니다.
옛날에는 간지기일법이라고 해서 간지로 날짜를 기록했는데요. 하지를 기준으로 해서 세 번째 경일을 처음 복날이란 뜻으로 처음 초자를 써서 초복이라고 하고, 네 번째 경일을 가운데 복날이라는 뜻으로 가운데 중자를 써서 중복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는 하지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입추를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 경일을 끝나는 복날이라는 뜻으로 끝말자를 써서 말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경일이란 말은 날짜를 갑자을축, 병인, 정묘 등 간지로 표시할 때 경자가 들어있는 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육십갑자 중에서 경자가 들어있는 것은 경오, 경진, 경인, 경자, 경술, 경신 등 6개이며 천간이 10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10일에 한 번씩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초복과 중복 사이는 당연히 10일이고요. 중복과 말복 사이는 주로 10일이지만 때때로 20일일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넘을 월자를 써서 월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경일을 복날로 잡았을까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오행사상을 알아야 하는데요. 옛날에는 만물의 구성 요소를 목화, 토금수의 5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여름철은 화에 속하고 천간의 경은 금에 속한다고 보았죠. 또 계절로는 가을이 금입니다. 즉 한여름의 경일에는 가을의 기운이 나타나는데 쇠가 불에 녹듯이 금이 화에 굴복함으로 경일이 가장 덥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 왜 하필이면 멍멍이를 즐기게 된 것일까요? 그것도 오행과 관련이 있는데요. 옛날 사람들은 개가 바로 금에 속하는 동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구탕, 즉 보신탕을 복날에 먹어서 더위에 지친 몸을 보호하려고 했던 것이죠. 모 은행의 광고 문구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칭기스칸, 그에게서 열정을 뺀다면 그는 이름 없는 양치기에 불과했을 것이다. 열정적인 삶이야말로 후회 없는 삶을 만드는 핵심 요소가 아닐까요? 열정으로 자신의 삶을 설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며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